오늘은 개인작을 할까 하다가 피드백 신청이 조금 쌓여있기도 하고 묘하게 개인작이 하기 싫어가지고 피드백을 할 것 같아요. 무편님이 Discord로 신청을 해주셨는데 인체 위주랑 그리고 채색 위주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뭐 처음에 인체 말씀해 주셨는데 투시에서 따지고 볼 수 있는 거는 어깨, 허리, 무릎, 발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허리 부분이나 골반 부분, 이 친구는 지금 앉아 있어서 골반을 좀 측정하기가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데 허리와 골반이 같은 방향을 봐야 이런 것들이 선이 모여서 투시라는 게 좀 구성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씩 조금씩 안 맞는 느낌이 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신발 부분은 뭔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 기울기가 어딘가에 가서 소실점으로 만나야 되는 느낌이 좀 있어야 되는데, 지평선 보면 이쯤이라고 보면은 이 지평선에서 카메라의 중심 자체가 한 이쯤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 시점에서 봤을 때 신발 부분이나 나머지 부분들이 조금은 안 맞는다라는 느낌이 있고, 제일 크게 좀 나갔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가 인체를 좀 계산을 할 때 앞에 중심선이랑 뒤에 중심선을 좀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친구는 이제 뒤가 좀 많이 보이잖아요. 등이 좀 많이 보이는 자세를 하고 있고, 그래서 등의 중심, 그러니까 척추의 위치를 좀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죠. 그러면 척추의 위치가 쭉 타고 와서 목까지 연결이 되고, 목까지 연결이 됐을 때 이쪽이 이제 목의 뒷부분이 돼야 되거든요. 하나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는 목이 조금 앞으로 갔다라는 걸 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목을 위치를 조금 바꿔주는 게 제일 좀 필요한 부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거는 의도한 건지 아닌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얘가 이제 쪼그려 앉아 있잖아요. 쪼그려 앉아 있는데 이 팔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걸 이제 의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카라 부분에 끝나는 부분의 투시선을 보면은 얘가 좀 나오고 있어 라는 느낌으로 지금 투시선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원기둥으로 따지고 보면 원기둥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 이쪽 면이 카메라 방향을 보고 있다 라고 하면은 카메라가 전체를 다 보고 있으니까 조금은 뒤에 있겠죠. 조금 뒤에 있기 때문에 이 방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앞으로 나오고 있다, 카메라 방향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으면 그럼 이제 이쪽 다리랑은 투시가 다른 거거든요. 이 다리는 대놓고 이제 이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팔은 이쪽으로 가고 있고, 위에서 보면은 캐릭터 뭐 이렇게 융통성이 있다고 칩시다. 다리는 이러고 있는 거고 팔은 약간 이런 느낌인데 무릎에 닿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뭔가 이 다리의 투시와 이 팔의 투시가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조금 어거지가 있을 수 있다. 요거를 이제 포즈를 해보고 이게 가능한 범위인지를 봤으면 조금 좋았을 것 같다 정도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약간 그런 투시적인 거 딱 한 번만 해보면 이 포즈를, 그럼 이제 아, 내가 이 포즈를 해봤을 때 발의 뒤꿈치가 어디 있고 앞꿈치가 어디 있고 무릎이 어디 있고 어깨가 어디 있고 이거를 공간적으로 좀 이해를 해보면서 느낄 수 있으면 좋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그림 그릴 때는 자료를 찾거나 이런 것들이 조금 귀찮잖아요. 뭐 이것도 뭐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그냥 그리다가 보면은 이게 맞나 싶으면서 그냥 계속 그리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집에 다들 전신 거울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 전신 거울이나 이제 거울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그 앞에서 이 포즈를 똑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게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삼각대 같은 거 사가지고 똑같은 포즈를 하고 한번 찍어보는 거죠, 사진을. 그렇게 해서 이제 봤을 때 내가 모르는 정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내가 모르는 정보가 있다면 내 그림에서 좀 넣어보려고 하는 그런 게 있으면 좋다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채색이랑 선화 관련돼서 좀 질문 주셨었는데 두 번째 질문이 채색은 문제가 조금 있어요. 이걸 왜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냐면 흑백 화면에서 봤을 때 우리가 빛의 방향이 어디서 오고 있는지가 읽을 수가 없어요. 빛의 방향이 명확하게 오게 만들려면 어두운 공간에 이렇게 뒀다고 칩시다. 빛이 위에서 오면 그냥 위에서 오게 만들어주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요. 그러면 이제 빛이 위에서 오고 있구나라는 거를 흑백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명도 대비를 쓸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 정도 대비가 나오면은 좋기는 해요. 만화풍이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조금 이 대비가 좀 부담스럽다 하면 조금 낮출 수는 있겠죠. 이런 느낌으로. 하지만 흑백에서 봤을 때 이 대비가 명부랑 암부에 나눠지는 면의 표현이 제대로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제대로 들어가 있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해봤을 때도 빛이 조금 느껴지지 않는다, 그림에서. 그런 게 볼 수 있고, 그 이유 중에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역광처럼 보여요. 지금 그림 자체에서. 일단 주광의 위치가 좀 애매해요. 왜냐면은 팔에 있는 형태를 봤을 때도 팔에 빛이 여기서도 받고 여기서 들어오고 있어요. 빛의 방향이 이 다리랑 이 팔 사이에 들어와서 이쪽도 먹고 이쪽도 먹고 이쪽도 먹고 이쪽도 먹는 거다라는 느낌으로 그렸던 것 같은데, 그러면 머리카락에 있는 주광이 좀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역광으로 그리실 거라면 역광이라도 이쪽에서 오는 역광인지 이쪽에서 오는 역광인지 이쪽에서 오는 역광인지 이쪽에서 오는 역광인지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그 역광의 방향이 정해지지 않았다. 그래서 묘사가 조금 명부로 좀 들어가는 부분들이 산발적으로 들어가고 그게 하나로 뭉쳐지지 않았기 때문에 빛이 그림에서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고요. 빛이 이쯤 어딘가에서 이렇게 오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게 다 방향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고 있다라고 보는 쪽으로 해서 역광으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역광이기 때문에 코의 빛이랑 광대의 빛은 없어져야겠죠. 코의 빛이 없어지면 조금 어색할 수 있으니까 광대에 대한 표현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만들어주고, 광대나 눈에서도 빛이 들어오기 어렵겠죠. 위에서 빛이 오고 있으니까. 눈도 흰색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어두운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이쪽도 흰색까지는 오면 안 됩니다. 턱에도 빛이 들어오기 힘들 거고, 이 풍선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하나 말씀드려야 되는 게, 지금 봤을 때 이런 표현들 있잖아요. 묘사라고 하죠. 이런 묘사를 주름 표현을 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이 흑백 화면에서 봤을 때 이 주름 표현이 명도 차이가 좀 있어요. 보정을 해서 보자면 여기 흑백에서 봤을 때 얘가 이쪽에 있고 얘가 이만큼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한 1cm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근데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 이거는 약간 이 암부의 표현에서 조금 벗어난 표현이 돼요. 암부에서 표현이 좀 벗어나려면 빛이 좀 많이 차단되어 있는 공간에서는 이제 뭔가 이런 깊은 명도를 쓸 수 있는데, 근데 이곳은 빛이 차단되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암부긴 하지만 다른 암부에 비해서 더 유난히 어두워질 공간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것들도 명도가 너무 많이 떨어졌다. 암부권에 있는 색깔에서 명도를 떨어뜨리면서 이제 묘사를 할 때 과하게 표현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조금 약하게 표현이 되어야 되거든요. 명도가 좀 떨어지면 그림이 좀 탁해 보일 수 있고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 빛이 또 사라질 수도 있고. 그래서 암부의 역할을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두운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것도 다 눌러줄게요. 그거랑 같은 맥락으로 머리카락도 똑같습니다. 머리카락도 이 어두운 톤이 전반적으로 다 깔려야 되고요.
그래서 역광 뒤에서 오는 광원을 막는 부분이 아니면 이 밝은 색깔을 아예 쓰지 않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에는 역광이니까 여기 어려울 것 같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흑백에서 봤을 때 명부랑 암부랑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명암을 나누는 거를 일단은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고요. 그림에서 채색을 할 때 이 명암이 나눈 거가 묘사로 인해서 명도가 조금 표현이 좀 떨어지면서 묘사가 그림을 잡아먹으면 빛이 사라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그림에서 역광은 거의 다 어두운 공간에 있는 거고요. 역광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다 어둡고 그러다 보니까 밝은 색깔들이 조금 많이 없어져야 돼요. 그래야 명부 색깔들이 살아나거든요. 이런 신발도 다 어두워야 된다. 흰색 신발이니까 흰색의 그림자 먹는 색깔로 해줘야겠죠. 우리가 이제 빛을 계산을 하면서 빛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묘사가 그걸 덮어야 되는데 대부분 표현하는 거가 어렵다 보니까 묘사가 빛보다 더 위에 올라와 있어요. 보시면 흑백에서 봤을 때도 이 옷만 보면은 이 옷에 조금 삐죽 나온 이 빛을 받는 부분만 제외하고는 다 어둡죠. 빛을 쓸 때 한단 대비를 좀 쓰는 게 좋아서 빛에다가 약간의 색깔을 넣는 것도 이제 흰색을 표현할 때 좋은 방법? 섀도우가 날아가면서 그냥 밝은 표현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색깔도 넣어주면서 이렇게 해주고요. 요거를 이제 흑백을 비교해서 봤을 때 여기가 지금 보면은 이 표현들로 인해서 어두운 공간이라는 그런 느낌이 좀 사라졌죠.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제 표현이 아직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약간 좀 허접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 균형을 유지하면서 이걸 표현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묘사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조금 노가다를 해야 되긴 하겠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표현하는 방법이고, 뭔가 좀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하거나 좀 더 표현하고 싶은 방향이 있다면 깨지지 않는 선 안에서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면 된다라는 게 있고, 대표적으로 만화풍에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캐릭터가 암부 안에 들어와 있는데 그림자 안에 들어와 있는 색깔인데 하이라이트를 넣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하이라이트는 얼만큼 맛있게 쓰냐에 따라서 그림의 느낌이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암부 안에 들어와도 막 머리카락에서 면분할 심하고 거기서 하이라이트 쓰면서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살짝 면분할이 들어와 있지만 이 흑백에서 봤을 땐 전체적으로 좀 어두운 느낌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으면서 표현이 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약간 조금 강한 색깔들, 여기 하이라이트 색깔들도 조금씩 써볼 수 있는 거죠. 여기다가 아 몰라 안 보지만 그냥 반짝이 표현 쓰고 싶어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여기서 막 당연히 깨지겠죠. 안 본데 하이라이트가 너무 세다, 빛이 사라진다. 근데 하지만 조금 사라져도 괜찮아, 난 이 느낌이 좋으니까, 이런 느낌이라면 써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좀 반짝반짝, 머리카락이 좀 반짝반짝, 눈에도 약간 반짝반짝, 이제 의도된 거면 상관없다 이거죠. 내가 모르는 게 아니라. 요거랑 같은 맥락으로 이제 옷도 똑같아요. 근데 옷은 이제 좀 다른 거는 제 생각에는 머리의 반사도를 좀 높여서 암부에다가 하이라이트를 쓰는 이유가, 어쨌든 그림은 얼굴이 시선이 물론 먼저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의 시선을 갖고 오기 위해서 대비를 갖고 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옷은 그런 이유가 전혀 없어요. 옷은 그냥 질감 표현만 잘하면 돼. 아 얘가 천이구나 라는 것만 잘 표현되면 돼가지고 천옷이면 천옷, 후드티면 후드티, 뭐 이런 느낌의 질감에 대한 성격만 잘 표현할 수 있으면 되는 거고, 대부분 그림은 얼굴빨이기 때문에 지금 옷 표현한 것도 제가 지금 고만고만한 색깔로 지금 칠을 하고 있죠, 지금 여기서. 근데 이걸로 해도 충분히 표현을 할 수 있고, 이제 얘가 후드티를 입은 것 같아서 모자 부분하고 팔 부분이 분리되는 부분들하고 모자 부분의 덩어리 부분 이런 데는 당연히 어두워야겠죠. 공간이 분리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분리시켜주는 부분들에서는 조금 명도가 떨어진 색깔들을 갖고 올 수 있어요. 왜냐면은 빛이 좀 많이 차단이 되거든요, 이렇게 좀 후드티 같은 경우에. 근데 이제 요 색깔, 이렇게 어두운 색깔들은 정말 누가 봐도 어두울 것 같은 데에만 써야 돼요. 안 보이지만 아, 여긴 정말 암부 안에서도 어둡겠다 하는 부분들에서 쓰거나, 요런 색깔들을 대신해서 이제 선 따는 거죠, 선. 이런 것들도 사용할 수 있다 정도는 있고요. 너무 많이 쓰면 안 된다. 이 암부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 표현을 하려고 하는 게 더 좋다. 정리를 하자면 포즈를 할 때 투시, 그러니까 시점을 정해서 형태를 한번 만져보고 등이 보이는 각도에선 척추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런 거 좀 흐름 보고 맞춰보면 좋고, 두 번째로는 빛 관련해가지고 빛은 주광 하나만 쓰자. 약간 역광을 쓸 거면 어두운 공간에서 그려야 되는 게 있다 보니까 어두운 공간에 대한 거의 명도 차이나 이런 것들을 흑백으로 보면서 자연스럽게 그려보려고 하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